안녕하세요, 서창희 대표입니다. 오늘 설명드릴 차량은 이십삼 년식 K5 차량 견적미 차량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K5 이 점 영 가솔린, 일 점 육 가솔린 터보, 이 점 영 LPI, 일 점 육 하이브리드 네 가지로 나눠져 있으시고요. 차량 외관 전장 사천구백오, 전폭 천팔백육십, 전고 천사백사십오, 이 점 영 가솔린 최고 출력 백육십, 최대 토크 이십 점 영, 변속기 육 단 자동 변속기, 도심연비 십일 점 오, 고속연비 십오 점 이, 일 점 육 가솔린 터보 최고 출력 백팔십, 최대 토크 이십칠 점 영, 변속기 스마트 스트림 팔 단, 도심연비 십이 점 삼, 고속연비 십육 점 이, 이 점 영 LPI 최고 출력 백사십육, 최대 토크 십구 점 오, 변속기 육 단 자동 변속기, 도심연비 팔 점 팔, 고속연비 십일 점 팔, 일 점 육 하이브리드 최고 출력 백오십이, 최대 토크 십구 점 이, 스마트 스트림 육 단 자동 변속기, 도심연비 십구 점 구, 고속연비 이십 점 이입니다. 첫 번째, 이 점 영 가솔린 추천 차량 노블레스 차량가 이천구백십오만 원, 옵션 드라이브와이즈 스타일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, 총 차량가 삼천백오십오만 원, 육십 개월 오 점 구 퍼센트 기준 선납금 삼십 퍼센트 납입 시 월 사십일만 원대 구입이 가능하십니다. 두 번째, 일 점 육 가솔린 터보 추천 차량 노블레스 차량가 삼천삼십오만 원, 드라이브와이저 스타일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, 총 차량가 삼천이백육십오만 원, 육십 개월 오 점 구 퍼센트 선수금 삼십 퍼센트 납입 시 월 사십이만 원대 구입이 가능하십니다. 세 번째, 이 점 영 LPI 추천 차량 노블레스 차량가 삼천삼십오만 원, 옵션 드라이브와이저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, 총 차량가 삼천이백오만 원, 육십 개월 오 점 구 퍼센트 기준 선수금 삼십 퍼센트 납입 시 월 사십이만 원대 구입이 가능하십니다. 네 번째입니다. 일 점 육 하이브리드 추천 차량 삼천사백육십팔만 원, 옵션 드라이브와이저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, 총 차량가 삼천백팔만 원, 육십 개월 오 점 구 퍼센트 기준 선수금 삼십 퍼센트 납입 시 월 사십오만 원대 구입이 가능하십니다. 차량 납기는 정상 주문 시 일 점 육 가솔린 터보 차량과 이 점 영 가솔린은 사 주 정도 예상이 되시고요. 하이브리드 차량은 사 개월 정도 예상이 되시고 엘피지는 이 개월 정도 예상이 되십니다. 리스 렌트로 진행하실 경우 원하시는 색상 옵션만 일치하시면 금융사에 보유 중인 차량으로 일주일 안에 출고가 가능하십니다. 차량 문의하실 분은 저희 자이언트Car 홈페이지 접속 후 상담 신청해 주시면 빠르고 정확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자이언트Car 서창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